네, 자, 우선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 2차 구간으로 지금은 강하게 진입하고 있는데요. 지금 새로운 모멘텀이 나온 거는 아니고요, 회원들. 네, 그냥 순서상 우리 이제 이런 표현 한번 드렸습니다. 이제 섹터별 순환매에 이어서 그 섹터의 시장 주도력이 강해지면 그 섹터 안에서도 이제 순환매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한 3, 4거래일 혼자 좀 무리를 했죠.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이격도도 이제 꽤 많이 벌어져 있고, 네, 한 30에서 40%가 네, 더 올라간 거니까 이제 로봇 섹터가 네, 그 한번 네, 숨고르기가 하지 않는다면 이제는 이제 2번 타자, 뭐 3, 4번 타자가 이제 필요한 딱 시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선 트레이딩 관점에서. 네, 그리고 또 그 로봇 시장의 연평균 네, 8.8%였나요? 그 10% 내외 네, 연평균 성장률 뭐 계속되고 있고, 네, 또 주요 기업들, 네, 대표 기업들의 또 확장, 네, 그리고 또 투자 확대, 네, 이런 부분들도 네, 계속 네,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늘 네, 수급적으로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이미 준비가 돼 있었다. 10월 말. 네, 특히 이제 11월에는 네, 외국인 기관 네, 거의 쌍그리 매수인데, 회원들 오늘 여기 부분이 지금 이거 거래량이거든요. 네, 거래량 보세요, 회원들. 저 최근 한 두 달 동안 얌전했던, 특히 여기 11월 동안 네, 그 상승 추세 네, 전환하고 네, 여기를 이제 다지는 타점이 이제 그 우리가 매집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최근 그 반도체라든가 로봇들 다 바로 네, 다 이런 타점에서 들어갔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 계속 네, 두산 로보틱스를 네, 그 상승을 보면서 네, 이 종목군들을 네, 계속 모아놓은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네, 수급도 준비가 됐었고, 네, 그다음에 섹터 시장 주도력도 네, 확장, 오히려 확대가 되고 있고, 이제 그리고 특히 이제 오늘 어떤 라인이라면 이제 기술적으로 있죠. 여기 17만 5천 원, 네, 17만 5천 원부터 네, 17만 원 라인, 네, 한 구간을 지금 레벨업을 했다. 그래서 여기를 시원하게 네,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이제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뭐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우선 비중 반은 네, 반은 그 챙겨놨고, 네, 나머지 반은 네, 여기 라인 네, 20만 원 정도까지의 이제 흐름을 보면서요. 그렇죠? 네, 추가 상승을 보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분봉상, 네, 분봉상 좀 이런 정도까지 네, 좀 눌러주면, 네, 지금 기준으로 해서는 좀 눌러주지 않을 것 같은데, 네, 17만 5천 원 라인, 뭐 18만 원 밑으로 해서 네, 눌러주면 이제 반복 매매 타점도 이제 우리가 네, 볼 겁니다. 우리 이렇게 지금 우리가 상승 N자를 먹은 거거든요. 계속 상승 N이죠, 회원분들. 지금은 다 요 상승 N자의 오른쪽 상승, 말 그대로 파동상 3파동, 네, 말 그대로 주도주입니다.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뭐 장은 좀 이렇지만, 네, 지금 매매할 거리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 네, 그리고 어제도 계속 최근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매매하는 종목은 지금 100종목, 200종목도 되지 않습니다. 네, 결국에는 가장 강한 쪽만 건드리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보시면 상승 3파동이 나왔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 되면, 네, 한 번 더 오늘, 네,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한 번 더 치게 되면, 네, 한 번 더 치게 되면 지금 여기 후발주자군들 이제 우리가 1, 2, 3번, 네, SPG까지 1, 2, 3번 라인을 지금 쭉쭉, 네, 매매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유진 로봇, 네, 뉴로메카, 뭐 티로보틱스, 그쵸? 뭐 이런 애들 순서들까지도 이제 돌아올 거예요. 근데 아직은 여기까지 건드릴 필요 없고, 네, 지금 유진 로봇이라든가, 네, 뉴로메카, 특히 뉴로메카가 역시 SPG와 같은 결이기 때문에, 네, 지금 나머지, 네, 지금 3, 4번도 우리가, 네, 지금 빠짐없이 체크하면서 앞선 이렇게 1, 2차 목표가 준 애들은 이제 다음, 네, 반복 매매 타점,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속, 네, 좀 준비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이미, 그렇죠? 네, 이미 지금 미리 쭉 다, 네, 그 종목 추천을 이제 드린 거잖아요. 그렇죠? 네, 드린 건데 지금 여기 주식 라디오 다시 한번, 네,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모닝 브리핑, 네, 쭉쭉 체크하면서 지금 이런 것들이죠, 회원분들. 네, 두산 로보틱스 이제 그 공략을 하고 이제 여기죠. 네, 여기에서 드렸네요. 회원들. 2주 전이네요. 네, 두산 로보틱스 후속, 네, top pick 종목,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드렸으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그 전체적인 기업 개요, 자세한 기업 개요라든가, 네, 최근에 뭐 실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네, 그리고 전체적인 로봇 섹터의 흐름들은 요 영상, 네, 요 영상을 통해서 뭐 지금은 편안하죠. 네, 매매는 그냥 문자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니까, 네, 요 영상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네, 이제 1차 시세가 나왔다. 우리 이제 3번 타자 SPG까지, 네, 잘 모아놨다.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에서의 이제 흐름을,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반도체, 네, 그 다음에 로봇, 네, 그리고 이제 2차 전지는 반등. 네, 그리고 뭐 이제 AI 중심과 뭐 신규 새내기 계속 순환매네요. 네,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분봉상에서 상당히 빠른, 네, 순환매가 1차 나왔고, 네, 1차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오후에도 이제 한 번 더 이런 타점들이 나오면 이제 종가 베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런 부분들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네요, 회원분들. 지금 시장은 여전히 좀 그렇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인 건데요. 이렇게 오전에 한번 이렇게 시세가 나온 애들이, 네, 나온 애들이 지금 한 9월, 10월, 11월 초까지는 그냥 쭉쭉쭉 이렇게 빠졌죠. 지수가 급락이니까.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강섹터군들, 그러니까 반도체 로봇이겠죠. 네, 신규 새내기까지 한번 오전에, 네, 이렇게, 네, 상승했던 애들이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 한번, 네, 이렇게 돌려 세우는 오후에, 네, 돌려 세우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후에 반복 매매라든가, 네, 그 다음에 종가 베팅 타점들, 네, 종가 베팅 타점들이, 네, 계속 이렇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거꾸로 지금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더 상대적으로 강한 거죠. 네, 여기를 살짝만 주고 네, 돌파 시작점에서 네, 바로 올렸으니까. 그쵸? 네, 오히려 지금 네, 이렇게 네, 3분봉상에서 네, 지금 이런 역삼각형까지 만들면서 그쵸? 오히려 지금 이렇게 3파동 시세 네, 본격적으로 더 나오려고 하는 모습들을 네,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뭐 추가 목표가로 가고 말고는 이제 시장에 맡겨두고, 네, 우리는 이렇게 미리 포착을 해서 준비해 놨고, 이제 2차 목표가를 보면서 이제는 오히려 이제 두산로보틱스랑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익절가만 네, 자유롭게 올리면서 네, 제가 포착하면서 의미 있는 지지라인 때 반복 매매 플러스 네, 그 다음에 익절가 상향, 네, 이거 보면서 이제 3번 타자, 네, 4, 5번 타자들까지 제가 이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자, 오전에 반도체 시세 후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로봇 2번 타자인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네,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자, 오후 중요한 시간대인 2시 전후에서 네, 제가 종가 베팅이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 좀 추가적으로 네, 타점을 잡고 있겠습니다. 자, 오후에 뭐 새롭게 등장하는 쪽은 없고 일단 레인보우부터 네, 먼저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